오늘도 예약 전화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바로바로 갑니다.
이번에는 서울로 갑니다.
어, 서울시티.
네.
서울시티.
아, 요거 느낌 있는데요.
느낌 있어요, 서울.
자, 서울시티 갑니다. 서울시티.
오.
자, 서울이 또 워낙 커서.
네.
어, 여보세요?
네.
예. 기다리는 전화가 혹시 방송국에서 오는 전화 맞습니까?
<laughs> 네, 맞아요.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전화 받으시는 분 성함은?
아, 저는 닉네임 스마일, <laughs> 스마일 공주라고 할게요.
수발공 아, 수, 수발공,
스마일 공주.
네.
수발공주.
네, 스마일, 스마일 공주. 수발 공주는 너무 이름 많이 하니까 안 되고 스마일 공주요. 예, 아, 우리 공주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아유, 어떻게 이렇게 또 왕자님을 찾으러 전화를 주신 겁니까?
아, 제 왕자님은 따로 있고요.
어?
제 왕자님이 아니고 제가 딸이 셋 있어서 이렇게 아, 우리 집에 식구가 되면 좋겠다 하는 애기가 있어요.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사위 사위감? 사위감? 사위감?
잠깐만요.
왜 왜? 사위감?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이제 정리를 보면 스마일 공주님이 딸이 셋인데 사위를 삼고 싶은 남자가 하나 있어가지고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이야.
야.
왜 이렇게 진지하세요? 왜 이렇게 진지하세요? 너무 진지한데?
아, 춘기, 춘기 진지해요. 왜 저래?
어, 그럼 저희가 저 따로 관리해 드릴게요. 우리 그 공주님, 스마일 공주님은.
특별관리죠. 특별관리죠.
자, 그렇다면 우리 그 콕 집은 주인공 누굽니까?
음, 춘길님이요.
춘길!
장가 가자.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좋아해요.
아, 두 손을 모으고 있더라니까.
야, 웬일이니? 이거 뭐 아니 뭐 매회 이름이 나와.
춘길은 결혼 쪽에서 그리고 매회 결혼 쪽까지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예.
어, 진짜요?
매회 전화가 와서 사위 삼고 싶다 하거든요.
국민 사이 맞네요. 국민 사이 맞아.
자, 그러면
네, 예비 장모님과 예비 사위의 대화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떡해. 우리 마사이 안녕.
장모님 안녕하세요.
마사위 안녕.
마사위? 마사위.
아, 장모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아, 장모님.
춘서방, 춘서방.
반갑습니다. 춘길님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인상도 너무 좋고 저는 옛날에 모세님이었을 때는 얼굴에 별로 기억이 없어요.
네. 네.
노래는 알고 있었는데 별로 기억이 없어요. 노래는 알고 있었는데
얼, 얼굴이 별 기억이 없어.
저기 잠깐만 잠깐만요.
한번 한번 때리고 시작하시네.
또.
네, 근데 지금은 예, 너무 점잖하게 그리고 너무 인상 좋게 나이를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러니까 어.
어, 이십 년을 너무 본인은 되게 힘들었다고 하는데
어, 정확히 보셨어.
네.
제가 보기에는 너무 열심히 잘 살아서 지금 좋은 얼굴로 사십 대를 맞이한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어.
어, 믿음직스럽고 선하고.
네.
나도 형 지금 얼굴이 더 좋아. 너무 좋지.
야.
지금 저 그 저 따님들이랑 다 같이 사십니까?
아, 저희 큰딸은 같이 살고요.
네. 자, 첫째가 집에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어, 있어요.
있어요.
자, 오늘 저, 잠깐만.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있어요. 야, 일이 커져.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영상 영상 안 돼?
영상으로 어떻게? 아니, 영.
영상통화, 영상통화! 영상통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영상 영상 안 돼?
영상으로 어떻게? 아니, 영 뭘로 해요? 센터장 영상으로 해? 아니면 그냥 보내버려.
어, 어떻게?
어떻게 해? 자, 위치가 어디라고 그랬죠?
강서구 등촌동이요.
야, 강서구면 잠깐만 우리 저기
강서구 등촌동.
가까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까워, 가까워.
등촌동 갈만해.
네.
중요한 건 예, 제가 또 장모님 마음을 이렇게 훔치고 있는데 정작
제일 중요한 이게 제일 중요해. 예.
네.
따님의 마음은 어때요? 저를 알고는 있는지.
그렇지. 딸이 춘길을 좋아하는지.
아니, 몰라요.
아,
춘길 자체를 몰라.
직접 보면 진짜 멋있는데.
야, 그러면 어머니, 어머니, 우리 이렇게 하죠.
네?
이게 노래를 불러서 구십오 점이 넘으면 선물 들고
네.
우와.
등촌동 한번 가겠습니다.
어, 진짜요?
와, 대박. 야, 진짜 리얼 미팅? 야, 진짜 리얼 미팅?
오케이! 됐어! 우리 형 장가 갑니다.
자, 그러면 신청곡을 점수 잘 나오는 거로 한번 좀 주셔보실래요?
네. 그래 그래. 뭐 남행열차요?
어떤 노래?
예.
우리 춘길님 사랑을 해야 되니까 첫사랑.
네. 첫사랑.
첫사랑. 장윤정 씨의 첫사랑.
저는 첫사랑이 오늘 오나요?
어, 야, 이게 뭔가요?
오늘인걸 오늘인걸 오늘인걸.
오늘인걸 첫사랑은 자, 오늘 첫사랑.
아,
자, 그러면 일단 시동 걸어주시고 춘길 준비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파이팅! 야, 형이 갑자기.
장모님, 제가 지금 갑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넘어야 갑니다.
저희 딸 참 좋아요. 엄청 잘해줄게요.
구십오 점 넘어야 가는 거고 못 넘으면 못 가요.
아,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화이팅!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어, 너무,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어, 너무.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근데 갈 것 같아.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저녁 때도 이렇게 안 하고 진심이야.
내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우리 형 장가 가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장가 가게 해주십시오.
비나이다.
장가 가게 해주세요. 장가 가게 해주십시오. 제발 좀.
함사세요! 함사세요! 안 가, 안 가! 함사세요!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함사세요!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구십오 점 넘어야 돼요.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아, 좋다. 최선을 다했어요.
네, 자 이제 점수가 나오겠습니다. 춘길 과연 오늘
춘서방, 춘서방.
제발.
장모님한테 갈 수 있을지 춘길의 점수를 확인합니다.
제발.
첫사랑, 첫사랑 점수는 어! 구십칠 점, 어! 구십칠 점. 네네, 구십칠 점 나왔어요.
꽃 챙겨, 꽃 챙겨가세요. 꽃, 꽃 챙겨가세요. 꽃 챙겨가요.
네네네. 야, 이게 웬일입니까?
다녀오세요.
차 빼, 차 빼.
차 빼. 다녀오세요. 안녕.
잠깐만. 자, 서, 선물, 선물, 선물 하나 뽑아서 가야지.
선물 갖고 가야 돼. 선물, 선물 또 휴지 갖고 가면 안 되지.
아, 그냥 빈손으로 가면 안 되고.
자, 자, 냉장고, 냉장고 뽑아.
자, 섞어서, 섞어서.
냉장고 뽑아, 냉장고.
어머니 선물 하나 가져갈게요.
자, 요즘에는 신랑이 혼수 갖고 가는 거예요.
네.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자, 어머니 드릴 선물은 어, 좋다.
오케이, 좋다.
자, 목 마사지기.
Let's go.
목 마사지기.
일로 오세요. 자,
좋다, 좋다. 장모님 딱 선물, 선물하기 딱 좋네요. 할 수 있다!
가자!
장가 가자!
할 수 있다!
장가 가자!
형님 다녀오세요.
이야.
형, 형 떨지 말고 일단은 가서 인사부터 잘 드리고, 알았죠?
아, 갈 수 있다!
어? 오케이, 갈 수 있다, 형. 할 수 있어.
갈 수 있다.
아, 진짜 웃겨.
예의 있게. 그리고 형 오늘 안 와도 돼.
아, 오케이.
거기서 만약에 있을 수 있으면 그냥 자.
바로 퇴근하겠습니다. 어, 거기서 바로.
자고 와, 거기서.
<laughs> 바로 가라고.
어, 자고 와.
가라고.
거기서 살아, 오늘.
<laughs> 미치겠다. 오지마, 오지마. 형님!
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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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함 들어간다, 함 들어가.
네, 빨리 오세요.
걱정되면서도 상당히 기대되기도 합니다. 예. 이게 뭐라고 긴장이 되네요. 재밌네 이거. 와, 어떡하지?
선, 뭐, 선이나 소개팅 많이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의외로 선은 한 번도 안 받고 마지막 소개팅이 제 기억에는 십, 한 십사 년, 십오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연애를 안 한 건 아닌데 뭐 나이에 비해서 연애 경험이 많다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좀 그냥 혼자 있었던 시간이 좀 더 길어서 많이. 아, 향수 좀 뿌리고 올걸.
오늘은 가장 애틋한 첫사랑 특집입니다.
춘길이 형 안 와요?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많이 하시고요.
내 첫사랑은 오늘입니다. 와, 여긴가 보구나. 와, 여긴가 보구나. 와. 우와. 이야, 도착했군요. 장모님 만나러 지금 갑니다. 와.
자,
들어갔대요? 춘길 들어갔어요?
춘길이 지금 사랑의 미로에 빠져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어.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진짜 가는 거 아니야?
어, 형수님, 형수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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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됐습니다. 춘길 씨.
네.
어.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국민사위 춘길입니다.
아, 표정 뭐예요, 표정?
네네, 국민사위 춘길.
아, 잘 보입니다.
네, 지금 처가댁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처가, 처가댁이라니요?
저기 빈손으로 가요?
아, 제가 그래서 빈손으로 오기 좀 뭐해서 급하게
잘했다.
음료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아, 역시, 역시. 자격이 있어요. 충분한. 아, 역시.
아니, 지금 동네 창피한 게 지금 왜 무대 의상을 입고 저기 간 거야?
정말.
제발 누가 안 탔으면 좋겠어. 너무 창피해.
아, 눈동자가 떨리고 있는 춘길.
너무 창피해. 왜냐면 지금 옷이 너무 튀어가지고.
네네.
지금 여기 애교살에 행복이가 가득해요 지금.
자, 과연 스마일 공주님이 기다리고 계실지.
과연.
도착했어. 도착. 내렸어, 내렸어.
어, 내렸어.
자, 아파트 복도입니다.
자, 리얼.
아.
자, 춘길의 첫 번째 상견례. 첫 번째 상견례.
아, 떨려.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띵동, 어, 띵동.
띵동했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초인종이 울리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장모님.
장모님.
장모님. 춘길입니다. 네, 지금 네, 어, 문을 열어주셨어요. 아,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어, 들어오래요, 들어오래요.
야,
어, 문이 열렸습니다.
열려서 드디어 들어간다.
문이 열리네요. 춘길이 들어가네요.
춘길 들어가요. 야, 어디야, 어디 쪽이야 또?
야, 여기 최첨단이다.
문이 열리네요.
아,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천천히 긴장하지 말고.
야, 어, 입에 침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어, 나오셨나봐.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인사했어.
어, 인사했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네네, 스마일 공주님.
반갑습니다.
어머니 너무 미인이시다.
진짜.
예.
어머.
안녕하세요.
아니 키가 크신데? 오, 키가 너무 크신데요? 춘길이 형만 한데?
어머니 실제로 마주 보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서로 한번 예.
예뻐요.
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무대에서 보는 거하고 달라요.
아, 그러니까.
달라요.
공연에서 보는 거하고도 달라요.
예.
야, 화면이랑 다르.
아이고.
예쁘대, 예쁘대.
춘길이 형 긴장하신 것 같은데.
긴장했어.
어머니, 네, 그냥 저 어, 마음이 급해서 확인만 한번 합니다.
네.
예, 따님이 집에 계시죠?
네.
<laughs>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서서히 이제 스마일 공주님 댁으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예비사위, 예비사위 입장.
입장.
자, 예비사위 입장, 입장, 입장.
만난다.
들어가, 들어가. 자, 입장, 입장, 입장.
아, 어머니 실례하겠습니다. 어머님 제가 근데 제가 근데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서 그냥 요 그냥 아무 예 요, 이거 네.
절, 절 먼저 해, 절. 절 먼저 드려, 절.
아,
어!
절을 해, 절을 해.
절 먼저 드려, 절. 어!
아, 아, 딸 나왔어, 딸. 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만났어, 만났어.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어,
여기
어, 어, 반가워요.
어머, 어머. 야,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우와.
아,
오, 예쁘신데요?
엄마랑 닮았어. 엄마랑, 엄마랑 닮았어요.
어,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귀여우시다.
어머,
아, 어, 악수, 악수, 악수.
처음 뵙겠습니다.
어, 악수, 악수, 악수. 따님, 따님 이거 저 불쑥.
네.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 사실은 우리가 시작한 게 아니고 엄마가 시작한 거예요.
일단은. 네네네.
예. 그래서 예, 저희가 이게 좀 불쑥 찾아뵙게 돼서 좀 죄송하긴 한데 좀 양해해 주십시오.
네네네. 뭐, 뭐 쓰세요?
아,
뭐, 뭐 쓰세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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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가, 아, 아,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그냥 오긴 그래서
오?
왜, 왜, 왜?
왜, 뭐, 뭔데, 뭔데?
뭘 하나 가져왔어요.
아, 아,
아, 이게 뭐야?
좋았어요.
어, 감사.
좀 뵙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네.
이렇게 어떻게, 네.
생화는 아닌데, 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둘까요?
네, 그냥 잘, 네, 두시면, 네. 바로 체크.
우와.
성함이 어떻게?
어, 저는 김주연.
김주연. 아, 주연.
네네.
저는 춘길이라고 하고요.
아, 네.
네, 본명은 종범이라고 합니다.
아, 종범님.
네, 네, 주연, 주연 씨.
네네.
반갑습니다. 저희 남자친구는 없으시고,
아, 네네.
통과, 통과, 일 단계 통과.
남자친구는 없으시고.
아, 네네.
네. 어, 이렇게 미인, 아, 어, 이렇게 미인이신데 왜 남자친구가 없으세요?
아, 뭐, 일을 하다 보니.
어, 어떤 일을 하세요?
어, 저는 부동산 쪽 공인중개사예요.
직장은 어느 쪽에 그러면?
강남 쪽으로.
어!
강남 쪽으로.
오, 아,
공인중개사. 이제 뭐 아파트나 건물 경매 낙찰받고 컨설팅하고 이렇게.
아, 야. 저는 약간 모르는 분야에서 이렇게 종사하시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호감이 갑니다, 일단. 모르기 때문에, 예, 뭐 알 수 없는 존경심도 좀 생기고, 아, 궁금하고, 네, 부동산이라 경매, 굉장히 호감이 갑니다, 일단.
덥네요. 네.
모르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사실은 가지고 있는 재주가 노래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노래로 제 마음을 살짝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이리 오너라 나의 사랑아.
와!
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야?
아, 저요?
잘생기셨어요. 네.
저는 첫사랑이 오늘 오나요? 굉장히 호감이 갑니다, 일단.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아.
셋. 셋. 많이 많이 사랑해요. 사랑해.
아.
선택해주세요. 선택해주세요.
기대한다, 기대한다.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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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일은.
야, 이거 난리 났네.
사랑의 연습이 있었다면
아.
오,
우리는
화이팅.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스마일 공주님.
아, 죄송합니다.
내가 널 만난
아,
아, 얼굴이 너무 빨개지네요, 제가.
이번 주에는 장모님을 찾지 못했습니다.
맺어졌을까? 하필 너 왜 내가 그렇게 철없던 시절에 나타나서 그렇게 예뻤니?
예, 푹 주무세요. 아, 우리 형수님. 야, 세상에.
오직 여러분을 위한 트롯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사랑의콜센타 세븐스타즈 물류센터.